가보자. 뭐야, 왜 이렇게 빨리 잡혀 이거. 근데 배치해서 다 짜면 어떻게 돼요? 나 이거 검색해봐야겠다 애들. 어, 나도 근데 소름나 계정은 막 오연패하고 있지 않을까? 어떤 파티인지 좀 보자. 으흠. 음... 내가 제일 쓰레기인데? 아, 나 이, 이때 오연패 하면서 한 명 삼하고도 져야 되는 이 트롤들 만나서 빡쳐서 안 했는데 내가 제일 쓰레기네? 아, 점수만 깎이고 판수에 영향받지 않아요? 뭐 변하지?
언젠간.
어? 우리 원딜 질만 하는 애였어. 아무 생각 없이 진 밴했는데 우리 원딜 진만 하는 애였어. 와, 큰일났다. 이거 지면 내 탓인데? 미드 걸렸어? 미드 하지도 않는 앤데? 왠지 느낌이 쎄한데? 놀라운 건 우리 정글 하는 사람은 원딜 하는 사람인데? 소름나 계정 배치 첫판. 베인이 약간 감이 없다. 오케이, 나쁘지 않아 시작이. 더블 킬 저거 나쁘지 않은데? 밀었어. 와, 리신 방금 음파 오빠 <laughs> 맞춘 거 봤어? <laughs> 봤어요 저거? 되게 수상한데? 잠깐만, 룬이 룬이 이거 되게 불안한 룬이라서 연운 가야 돼.
제 목소리를 아세요?
아, 근데 리신 너무 보여주면서 간다. 아니, 정글이 저렇게 동선 다 보여주는 경우가 어딨어. 마이는 지금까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는데. 뭐지? 당신 뭐예요? 정체가 뭘까? <laughs> 딜 뭐야 그러네? 어어어 어어 어어 까비. 불안, 불안하다? 이건 뭐 죽을 수밖에. 어, 너 왜 안 뺐어? 빼야지. 나이스. 이 정도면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오케이. 너 가서 궁 박아. 궁도 없냐? <laughs> 와, 진짜 대단한 녀석이다. 근데 궁도 없는데 가는 거 맞아? top 망했는데 라인?
고도의 모아지, 고도의 지.
<laughs> 음파 씨발. 아니 뭐 음파 그럴 수 있지. 소나 템트리 뭐냐고? 너네들을 좁혀는 템트리다. 너만 죽어. 나도 죽겠는데? 나이스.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. 신발 하나 가자. 욕 먹고 더블 킬 준 건 좀 그렇긴 해 근데.
쓸모가 있군요. 저는 무기의 전령
미안. 마가신 대신 아이오니아 가는 이유는 제가 템을 좀 재밌게 갈 거기도 하고, 아이오니아가 상향돼서 가격 대비 성능이 되게 좋아졌어요. 원래 스킬 가속이라는 게 십오였는데 지금 이십 대 같고 가격은 같은데 너무 좋아졌어 템이. 우리가 레드 들고 있어서 그 정글도 위고 정글이 위라 까불면 안돼. 우리 마이가 안 보이니까. 마이가 되게 잘 숨어 다니네. 마이 전령 쪽이에요? 어, 이제 보이네. 나 바로 집 갔다가 전령 뛸게. 이건 집을 한번 갖다 뛰어야 돼. 제발 제발. 오, 드디어 음파 맞추는 거 처음 봤어. 진짜 대단한 친구야 우리 리신. 쟤는 게임하기 싫을 거야. 오케이. 확실히 딜뽕 맛이 있다고요? 그렇죠. 딜뽕 맛이 끝내주죠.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한 번에 이럴 수 있어? 아까 베인한테 일 인공 쓴 게 너무 아깝다. 나 미드에서 한타가 일어날 줄 몰랐네. 아, 마이 왔다. 야, 마이 엔딩 나오겠는데? 큰일났다. 이거 지겠다. 이 팀으로 해야 되는데 너 지겠는데? 왜 그랬어? 마이가 어딜까? 마이가.
와, 이거 무서운데, 이건? 욕먹자. 아, 이거 마이 하나로 이렇게 비벼지는 게 너무 싫다. 이걸 계속 가자고? 이게 되네? 이게 왜 돼? 어, 뭐야. 아, 마이였어? 마이 잡았음. 어, nice, nice, nice. 아, 뭐야. 어? 아, 망했다.